자, 2021년도 연말정산입니다. 홈카페 입문용 세트 메뉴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홈카페 입문 장비 뭘 사야 될지 고민하셨던 분들 제 영상을 많이 참고해 주셨을 텐데, 뭐 이것도 리뷰하고 저것도 리뷰하고 막 다 리뷰를 너무 많이 하니까 뭘 사야 될지 잘 모르시겠다고요. 오늘 이 영상 하나만 딱 보시게 되면은, 물론 이제 제 주관적인 견해이긴 하지만은 조금 추천을 받아서, 아부대장의 추천을 받아서 어떤 머신을 가지고 어떤 장비를 가지고 홈카페 입문을 하면 좋을지 총 정리를 해가지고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민하지 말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는요, 에스프레소를 입문하는 것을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 핸드드립은 하실 때 드립 장비는 뭐 이렇게 뭐 머신을 할 게 그라인더 외에는 딱히 없기 때문에 핸드드립은 뭐 그냥 엎어서 가는 거고요. 에스프레소를 하게 되면 핸드드립도 같이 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에스프레소용 머신 장비들 추천하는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제일 최저가 입문용 장비, 제가 추천드리는 장비는 여러분 뭐 예상을 하셨겠지만 <laughs> 맥널티입니다. 맥널티 머신을 일단 입문용 장비로서는 저는 가장 추천합니다. 여타 다른 머신들 너무 그 동급대 머신들이 경쟁률이 너무나 치열하긴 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맥널티를 추천하는 이유도 제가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맥널티를 추천한다 그러면은 맥널티 머신이 지금 이미 모델이 3개나 나왔잖아요. 어떤 머신을 말하는 건지 물어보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떤 머신이냐, 맥널티는 보면 6851이라고 하는 이제 초창기 모델이 있고요. 6861S라고 해서 좀 저가형 모델 신형이 나온 게 있고, 6878S라고 하는 조금 더 비싸게 나온 조금 더 고급화되어 있는 머신, 이렇게 세 종류가 있는데, 실상 이 세 가지는 여러분 리뷰를 보셔서 알겠지만은 성능적인 차이는 크게 안 납니다. 약간 전압의 차이, 뭐 또는 이제 infusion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는 차이, 디자인의 차이, 뭐 LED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차이, 뭐 이런 거라 가지고 사실 성능으로 봤을 때 크게 차이가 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제가 생각할 때는 맥널티 머신이기만 하면 될 것 같다라는 겁니다. 이유가 뭐냐면 일단 맥널티 머신을 쓰시게 되면 압력 게이지가 달려 있다라는 거. 물론 이제 압력 게이지가 달려 있는 머신이 다른 브랜드도 있긴 있지만은 저는 일단은 맥널티 머신이 스텐을 좀 많이 써줬기 때문에 쇠가 많이 들어가니까 아무래도 조금 내구성도 강하고 위생적이고 청소하기도 편하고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조금 추천을 드린다는 겁니다. 플라스틱을 사용한 이런 머신들이 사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열을 받으면 플라스틱이 점점 경화가 돼가지고 이제 부식이 되는 이런 경우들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쇠가 많이 들어가는 것은 좋은 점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맥널티를 추천을 드리고, 압력 게이지가 들어가는 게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해요. 이제 이 저가형 머신들이 OPV가 없기 때문에 압력 게이지로 지금 내가 추출하는 게 몇 바 정도가 걸리는가를 알아야 되는데, 이게 9바일 수도 있고 6바일 수도 있고 12바일 수도 있고 15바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압력 게이지를 보면서 지금 내가 추출하는 이 추출이 저항이 얼마나 걸리는지를 알아야지 어느 정도 좀 공부가 되면서 학습이 되면서 추출 실력이 향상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압력 게이지가 있는 이 맥널티 머신을 저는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더 추천하는 것은 아무래도 6878S입니다.
이게 사실 디자인에 대해서 약간 논란이 있긴 있었어요. 댓글로 이게 뭐가 예쁘다는 거야, <laughs> 별로 예쁘지도 않은데 뭐 예쁘다고 난리고 막 이런 이제 댓글들이 달렸는데, 물론 이제 디자인이라는 것은 개인의 취향이기 때문에 취향에 따라서 좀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지만은, 제가 조금 생각해 볼 때는 이게 왜냐면 저희 직원들도 그렇고 실물로 저희 매장에서 오신 분들은 6878S를 보고 오? 예쁘다 이 얘기 다 했거든요. LED 보고 더 놀랐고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영상이 담기다 보니까 조명빨이라든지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이게 뭔가 스탠판이 뭔가 얼룩얼룩한 것처럼 보이고 뭐 우글우글한 것처럼 보이고 마감도 좀 안 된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조금 싸구려 같은 느낌이 나는 느낌이 있었는데, 실물로 보시게 되면은 그렇지 않아요. 그냥 뭐랄까 약간 클래식한 감성이 잘 살아 있었고요. 물론 이건 취향 차이일 수는 있기는 하겠지만은 LED가 딱 들어오게 되면은 조금 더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분명히 납니다. 그래서 한 1, 2만 원 더 주고 이런 디자인이 업그레이드가 된다고 한다면 홈카페는 사실 기분 탓이니까 약간 저라면은 6878S를 조금 더 추천을 드릴 것 같아요. 사실 그런데 이렇게 말은 하고 있지만서도 이 맥널티 머신 세 가지는 다 큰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취향에 따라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라인더는 그럼 이 맥널티 머신과 뭘 맞춰서 가야 될까? 여러분들 아마도 또 예상을 하셨겠지만은 제가 추천하는 최저가형 입문용 그라인더는 나도나도 그라인더입니다. 나도나도 그라인더는 일단 앵코랑 비교했을 때 분쇄도에서 퀄리티가 차이가 좀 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제가 지금 나도나도 그라인더를 매번 지금 촬영할 때마다 쓰고 있고 늘 테스트할 때마다 쓰고 있는데요. 계속 쓰다 보니까 이 버가 aging이 되기 시작했어요. 이 burr aging이 되고 나니까 좋은 쪽으로 긍정적인 방향으로 잘 나아가서 지금은 앵코의 분쇄도와 나도나도 그라인더의 분쇄도를 두 개를 비교해 봤을 때 사실 차이가 크게 안 날 정도로 매우 더 좋아졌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에 대한 영상을 제가 이제 2022년도 이제 올려드릴 건데 촬영을 준비하고 있긴 한데, 지금 일단은 나도나도 그라인더 분쇄도 퀄리티로 봤을 때 앵코랑 차이가 더 줄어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쓰면 쓸수록 aging이 되니까, 사실 나도나도 그라인더 처음 촬영했을 때는 새 제품을 받아가지고 촬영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버가 굉장히 날카롭고 약간 다듬어지지 않은 상태의 공장 출고 상태이다 보니까 약간 분쇄도가 앵코에게 뒤지지 않았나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거 말고도 나도나도 그라인더의 최고의 장점은 정전기가 굉장히 적다라는 거. 정전기가 너무 적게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좀 클린하게 쓸 수가 있다는 거 좀 장점이라 할 수가 있을 거고요. 그 외에도 아무튼 간에 가격적인 면에서도 좀 더 추천할 만한 부분들이 있고, 핸드드립 분쇄도 기가 막히게 나오고요. 에스프레소 분쇄도 약간만 aging만 해주게 되면 더 좋은 분쇄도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입문용 장비로서는 더할 나위 없이 저는 추천할 만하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앵코는 뭐 어디 갔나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앵코도 사실 아직 입지가 굳건하게 있긴 있습니다. 오늘 나도나도와 앵코를 비교했을 때 앵코가 나도나도보다 좀 더 좋을 수 있는 것은 아무래도 좀 내구성이지 않을까. 나도나도는 아직까지 신생 브랜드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얼만큼의 내구성을 자랑할지에 대해서는 밝혀진 바가 없다, 이렇게 보는 게 맞아요. 아직 2년이고 3년이고 좀 더 써봐야 될 거고, 앵코는 ring burr holder에 대한 이슈가 있었는데 그게 사실상 이슈가 아니라 사용하실 때 약배전 원두를 집어넣고 또도독 하고 가는 분쇄도 돌렸을 때 이게 부서지는 그런 현상들이 더 많았기 때문에 사용만 관리만 잘 하신다면 앵코는 사실 내구성이 크게 문제가 될 만한 거는 없다. 저는 그 링버 날개요, 한 7년 동안 한 번 부셔먹었거든요. 사실 그거 15,000원이면 사기 때문에 그거 말고는 사실 내구성 충분히 괜찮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제 기준에서 나도나도보다 앵코가 좋을 수 있는 거는요, 과열 방지 기능이 없다는 게 저는 좀 좋았어요. 왜냐면 나도나도는 이 과열 방지 기능이 있다 보니까 좀 이렇게 쓰다 보면은 열이 이렇게 나게 되면은 모터를 보호하기 위해 가지고 회로를 차단하는 그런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으니까 에러 코드가 딱 뜨면서 더 이상 작동을 안 하는 거죠. 좀 쉬어라, 좀 놔뒀다가 써라, 이런 식으로 이제 지 마음대로 작동을 끊어버리는데, 물론 이제 또 쓸 수 있는 방법은 있어요. 콘센트 뽑았다가 다시 꽂으면 또 리셋이 돼가지고 또 한 두 번 또 쓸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조금은 귀찮더라는 건데, 사실 나도나도 그라인더는 가정에서 한 3회에서 5회 내외로 이렇게 추출하는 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제 기준에서는요, 좀 이렇게 촬영을 하거나 이렇게 할 때나 뭐 이렇게 대접을 하거나 할 때 10잔씩 20잔씩 내릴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앵코 같은 경우는 과열 방지 기능이 없기 때문에 <laughs> 사실 제가 좀 혹사시키면서 쓸 수가 있었고요. 나도나도는 좀 귀찮게 이렇게 코드를 뺐다 꽂았다 하면서 혹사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물론 여러분 그라인더를 혹사시키는 건 절대 좋지 않아요. 저는 유튜버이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좀 이렇게 어느 정도 내구성이 되는가 테스트도 해보고 싶고 좀 혹사도 시켜보고 싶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나도나도도 지금 꽤나 혹사를 시키고 있는데 생각보다 나도나도 잘 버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열 방지 기능만 없었다면 10잔, 20잔도 충분히, 물론 약간 발열은 있었겠지만은 추출 충분히 해낼 수 있는 그런 성능이 되는 것 같긴 해요. 아직 좀 더 실험을 해봐야 되겠지만은 어쨌든 앵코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렇게 혹사를 시킬 수 있다는 면에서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좋았다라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요렇게 입문을 하셨어요. 입문을 하시고 나서 조금 더 장비를 업그레이드 하고 싶을 때 제일 먼저 고민하는 게 뭐냐면 머신을 먼저 업그레이드 해야 될지 그라인더를 먼저 업그레이드를 해야 될지, 이거를 여러분들 고민하신단 말이죠. 자, 이 다음에 업그레이드 하실 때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요, 머신을 무조건 먼저 업그레이드 하십시오. 그라인더는요, 지금 앵코나 나도나도 정도가 되면은 물론 이제 연속 추출이나 이런 걸 좀 아쉬운 점이 있지만은 분쇄도 퀄리티만 놓고 봤을 때 사실 그렇게 많이 안 꿀립니다. 이게 가정용 그라인더들이요, 개발만 잘 돼서 나오면 업소용 그라인더한테 절대 뒤지지 않아요. 말하자면 업소용 그라인더 제일 저렴한 거를 앵코나 나도나도가 저는 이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쇄 퀄리티만 놓고 봤을 때 나도나도나 앵코는 상당히 괜찮은 퀄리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업그레이드를 하신다고 한다면 조금 불편한 거는 있지만 분쇄 퀄리티만 놓고 봤을 때는 그라인더는 괜찮기 때문에 머신을 업그레이드를 하시는 것이 더 좋겠다. 그러면 머신을 그 다음으로 넘어간다고 한다면 제가 추천드리는 것은 밤비노 플러스, 브레빌 밤비노 플러스나 가찌아 클래식 프로로 가시는 게 좋겠다라는 겁니다. 이 둘 중에 뭐가 더 좋겠냐라고 하는 거는 제가 이 방송을 준비하면서도 아무리 고민을 해봐도 답이 안 나왔어요. 그냥 취향껏 디자인에 따라서 그냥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찌아 클래식 프로가 밤비노 플러스보다 스팀이 약간 더 좋긴 했지만은 아주 드라마틱하게 좋지는 않기 때문에 조금 더 좋은 느낌, 약간 진짜 좋은 느낌이라서 디자인은 또 밤비노 플러스가 좀 더 좋고, 그리고 저압 추출 기능이 또 밤비노 플러스가 더 좋고, 대신에 물 흐름은 클래식 프로가 좀 더 좋은 느낌이 났고요. 그래서 이게 뭐가 더 좋으냐 하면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취향껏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머신은 이렇게 업그레이드 하시고 나면은 그라인더는 그럼 그 다음 단계로 뭘 가면 되냐? 저는 단연코 세테 30으로 가라고 추천드립니다. 세테 270까지 굳이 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세테 30이면은 퀄리티 확실히 올라가고요. 270 그 270단계의 분쇄도 폭 조절 그렇게 안 쓰여요, 별로 생각보다. 그래서 세테 30이 가성비에서는 그냥 원탑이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다만 세테 30의 가장 큰 단점은 소음이 가장 큰 문제다. 하는 요 소음이 가장 문제인 거죠. 앵코는 냐냐냐냐냐냐, 세테는 이래버리니까 이 세테는 이게 조금 소음이 가장 큰 문제이기 때문에 어린 아이를 키우시는 가정에서는 추천드리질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다음에 또 한 단계 더 레벨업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머신. 여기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은 또 한번 고민하겠죠. 머신을 먼저 해야 되느냐, 그 다음에 그라인더를 먼저 해야 되느냐, 이렇게 고민을 하시게 될 텐데, 여기서도 역시나 저는요 머신을 먼저 업그레이드를 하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세테 30은 에스프레소 분쇄도에서는 사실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이 정도면 그냥 끝장나요. 그래서 그냥 머신으로 가시는 게 저는 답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머신은 더 이상 좋아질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58mm로 업그레이드 될 수가 있고, 또 261 그룹 헤드로 업그레이드가 될 수가 있고, steaming의 성능이 월등히 좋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머신을 투자하시게 되면 확 와닿을 겁니다. 우와, 좋아졌다라는 게 확 와닿을 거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그냥 머신을 먼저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되고요. 제가 그 다음 단계로 추천드리는 머신은 당연히 마누스입니다. 엘로치오 마누스니까 마누스로 넘어가시게 되면은 확 와닿을 정도의 성능의 차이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라떼 아트 연습을 대회 나가시는 프로 바리스타들이 쓰셔도 될 정도로 잘 나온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머신을 먼저 가는 게 제가 추천이긴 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라인더를 먼저 가야 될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 세테 30의 소음이 도저히 참아낼 수가 없겠다라고 하는 분들에게는 그 다음 그라인더로 업그레이드를 하라고 추천드려요. 그 다음 추천하는 그라인더는 당연히 미뇽입니다. 미뇽은 소음면에서 굉장히 탁월합니다. 사실 분쇄 퀄리티만 놓고 보면 세테가 좋냐 미뇽이 좋냐 하면은 사실 뭐가 좋다고 말할 수 없어요. 세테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이 향미의 레인지가 좀 더 넓게 표현된다, 복합적인 향미 표현에도 유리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미뇽 같은 경우는 좀 더 클린 컵이라든지 좀 body감에 조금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장단점이 있는 분쇄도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다만 가장 큰 차이점은 소음이 미뇽은 진짜 레간자처럼 조용하고 <laughs> 세테는 더럽게 시끄럽다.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 세테 30 하면은 또 우리가 또 이슈가 하나가 있죠. 그 기어박스 마모도에 대한 이슈가 있는데, 요 기어박스 마모가 되게 되면은 이 기어박스를 나중에 교체할 때 교체 이 소모품 비용이 굉장히 비싸게 들었다라는 게 조금 이슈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한 3년 넘어가게 되면은 이게 2년에서 3년, 많이 쓰시는 분들은 2년에도 고장이 난다고 하거든요.
고장이 났을 때의 수리 비용이 상당히 많이 청구가 된다는 것이 조금은 걸리는 부분이지 않나 라고 정리를 하시면은 2021년, 21년도에 나왔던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정리를 거의 다 해드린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한 단계 더 올라가고 싶은 분들에게 제가 추천하는 그라인더 머신. 자, 여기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 당연히 마노스 다음은 자르로 가시면 됩니다. 자르로 가시면 되고, 그라인더 같은 경우에는 미뇽이나 세테에서 사실상 분쇄도 퀄리티가 더 좋아진다는 것은 사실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더 업그레이드 하려고 그러면은 그냥 업그레이드 안 하셔도 되고요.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줍잖하게 걱정거리지 마시고 그냥 EK43으로 바로 날아가십시오. 그러면 그냥 EK43 분쇄도를 맛볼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업그레이드를 하시는 것이 맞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빠뜨린 거 없나? 빠뜨린 거 없이 쫙 설명을 다 해주고 싶은데요. 자, 마지막으로 그럼 핸드드립 분쇄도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 건데, 자, 그라인더를 제가 지금 쭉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나도나도랑 앵코, 그다음에 세트 30, 미뇽, 그다음에 EK43 이런 식으로 제가 빌드업으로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핸드드립용 분쇄도로 봤을 때는요, 나도나도 이 최하급만 하더라도 어느 그라인더의 분쇄도랑 비교를 해도 안 꿀립니다. 핸드드립 분쇄도만 놓고 봤을 때는 상당히 좋은 그 분쇄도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앵코나 나도나도면은 핸드드립용으로는 끝났기 때문에 입문을 하셨던 이 그라인더를 판매를 하지 마시고 중고로 내놓지 마시고 핸드드립용으로 계속해서 들고 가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고요. 문제는 뭐냐면 세트 30이나 미뇽 같은 경우는 핸드드립 분쇄도가 사용하기가 좀 안 좋습니다. 그냥 안 나온다고 보셔도 될 정도로 균일도가 안 맞아요. 굵은 분쇄도로 가게 되면 미분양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세트 30이나 미뇽은 물론 세트 30은 비집어도 출시를 했지만은 이 비집어 제가 써봤을 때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분쇄도가 크게 안 바뀌어요. 그래서 그냥 핸드드립 분쇄도로는 세테나 미뇽 같은 경우는 사용하기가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EK43 가시기 전까지는요, 그냥 나도나도나 앵코를 지속적으로 사용하시는 것이 더 낫겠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제가 좀 말이 빨랐는데 짧은 시간 내에 최대한 더 많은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정리를 한번 해봤고요. 이제 2022년도부터는요, 이렇게 정기적으로 머신과 장비들을 좀 종합적으로 추천하는 그런 콘텐츠도 준비를 해볼 테니까 영상 하나하나도 잘 보시겠지만은 이게 잘 정리가 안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연말 정산이라든지 상반기 추천, 하반기 추천 이런 영상들도 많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 궁금한 것들 댓글로 쫙 남겨주시면 최대한 참고해서 반영해서 더 좋은 퀄리티의 영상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행커!
행복한 커피, 아브라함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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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브라함커피.